개똥 싸네.
내일 세계 맥주?
세계 맥주 집에 있는 거 다 털어갖고 와야겠다 그냥. 와인 털어올까? 와인까지. 야, 맛있냐?
중요한 건요. 내일 코지사케 가서 어?
응.
그거나 먹고 와야 돼.
아, 형님 내일 모임실 안 되겠네. 형님 내일 모임시다 야. 참.
내일 저기 모임에 공지해놨어.
모임일 안 되고.
아, 좀 일찍 먹으면 되지 뭐. 일찍 끝나면 내일 토요일이라 별거 없잖아. 일찍 와. 어차피 형 내일 술 먹고 쓰러진 날인데 일찍 먹으면 되지. 무엇이 중요해. 이게 될라고 하면 다 되는 거고 안 될라고 하니까 안 되는 게야. 이? 저녁 먹고 맞죠?
<laughs>
안 먹어도 저녁 안 먹은 것 같아.
알다가도 모르면 이거는 참. 응?
이거 볶음김치요, 그냥 김치요?
볶음김치요.
<laughs> 닭은 다 먹었어? 두 개 다? 응.
하나 그대로 올리고 하나 먹었습니다.
응. 응.
아이고 배부르다. 아, 참 잘 먹었다. 어차피 근데 한 5시 6시 깨는데.
형님 <laughs> 너무 지방으로 찍는 거 아닙니까, 형님?
<laughs> 이게 리얼이요. 이게 삼계탕 컵라면입니다. 삼계탕 컵라면. 일단 삼계탕 향이 난다고 했는데 별로 뜨겁지도 않은 것 같은데 불기네 진짜. 아이고 개똥 싸네.
이래야 맛있어 보이지, 형님.
<laughs> 야, 그래도 강 셰프도 면치기 좀 하네. 어휴.
넌 라면 한 4개 먹을래? 지금 4개 사올게.
어.
3개 더 사올게. <laughs>
<laughs> 컵라면 4개?
응? 먹을? 형 먹을 수 있어.
<laughs>
사와서 먹어봐.
응?
먹어보면 내가 먹을게.
뭐 진짜 먹어.
아, 같이 먹어야지.
철이는 그때 인증했잖아.
5개 사와. 내가 저번에 그러니까 내가 형님한테 얘기했어.
컵라면 5개도 먹을 수 있어.
5개 내가 먹방 한다고.
네가 5개 먹는데 6개 먹는다. 진짜.
아 진짜?
어, 언제 먹을게요?
아 사와. 지금 사와.
지금 아침 배불러고.
아 지금 사와.
<laughs> 지금 배부르고 이 짱놈아.
내가 먹어줄게. 아 내가 지금 사와 먹어줄게.
야,
내가 지금 컵라면 3개 사올라다 내가 말았어 지금.
<laughs> 구라빵 없이.
야,
진짜 구라파 없이요.
응.
야. 다음에 먹자. 다음에.
응?
다음에
다음에 네가 5개 먹고 내가 6개 먹.
아 왜 이렇게.
갑자기 급약해졌네.
아니 지금 배불러서 그래 진짜.
아 그러면 안 되죠. 어?
앞으로 저 면치기는 형님이라고 불러. 다이 치면은 형님이지 안 그래?
어디요? 이 아저씨. 예? 어디 계시는데요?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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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예. 나 시동 걸어놓고 있을게.
이거 시동 걸어. 이거 먹동안 먹고 와야지. 키만 드려. 맛은 어때야?
그냥 라면이에요.
<laughs> 처음에 향은 삼계탕이 난다고 했잖아.
국물이 삼계탕 맛이 나요. 국물이. 이 면발에도 살짝 그 삼계탕 맛이 있잖아요.
약간 배웠다 이거지.
살짝 기름맛 나면서 이런 거.
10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, 그냥 개인적으로?
4점이요.
4점. 예.
먹지 마세요.
먹지 마, 씨, 먹지 마.
<laughs>
안 먹어. 이거 돈 주고 먹어야 될 거 아니야, 저거.
그 뭐지, 꼬꼬무형보다 맛없냐?
음,
<laughs> 먹지 마.
먹지 마.
이거 다 먹었네 벌써. 야, 이 맛없는 거 너 5개 먹었으면 철아 개똥 쌀 뻔했다.
<laughs>
<laughs> 근데 그때 쫄면은 맛있었잖아. 그래도 매운 거야 매웠지만은.
맞습니다.
진짜 쫄면은 맛있더라고.
진짜 형님 이거는 돈 주고 사 먹기 아깝다. <laughs> 진짜.
너는 우리 육개장으로 너 5개 먹어, 내가 6개 먹을게.
이게
육개장 제일 맛있어.
삼양 삼계탕 컵라면인데요.
국물까지 사?
미쳤구만, 씨. 그러니까.
예, 먹지마 돈 주고.
뭐요?
아유, 답 안 나와. 맛 개없다고 지금, 예, 실시간 인증했습니다.
면발만 먹으면 나 7개까지 먹는다.
오,
아유, 그래요.
진짜요? 이거 강적인데?
야, 언제 한번 형 가게에서 아니 우동만 면치기 한번 진짜
<laughs> 우동. 그래요. 우동 형님 7인분 해주세요, 형님.
7인분, 딱 7인분.
너희 아니.
나 먹어요. 진짜 먹어.
응, 알았어, 한번 보자고.
똑같이 하고 뭐 똑같이 먹으면 되잖아.
<laughs> 아, 뭐.
면만.
아, 그냥 네가 밥, 내가 거기 도전 있잖아. 도전해가지고 네가 밥만 다 먹으면 안 되냐? 내가 면만 먹을게.
어?
그 도전하는 거 있어. 22분. <laughs> 네가 밥 먹어. 내가 면 먹을게.
개똥 싸는 거지.
아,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.
<laughs>
<laughs>
밥은 절대 그렇게 못 먹어.
야, 형 개똥 쌀 뻔했어, 마.
맞아. 밥이 어려워, 밥이.
면은 상관이 없어. 진짜 밥이 어려워.
진짜 어려워.
형 개똥 쌀 뻔했다고 진짜. 밥 미국 김치 먹었어.
개똥 쌌지 뭐 쌀 뻔한 게 아니라.
그니까 왜 그랬냐고. 아, 뻔한 답 나온 거 아니오?
아, 근데 아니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겼어. 아.
못 먹는다니까.
앵간히 들어가면 멈춰 이게. 어우, 이 태풍이 부는 이 상황에서 삼계탕 맛없는 거 진짜. 국물 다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?
다 먹습니다.
<laughs> 4점인데 씨. 아유, 맛없는 거 먹는 거 얼마나 곤욕일까. 아유.
아까워서 다 먹습니다, 형님.
<laughs> 예, 그걸 떨어진다 먹습니까?
아까 보면 아까 떨어진 거 먹어?
안 먹습니다.
<laughs>
방까지가 아닙니다, 형님.
야, 젖소가 물고 갔다, 야, 그거 다.
와. 지금 태풍이 불고 있는, 예, CU 편의점 앞에서, 예, 우리 강 셰프, 강태원, 예, 강 셰프가, 예, 별점 10점 만점에 4점짜리 삼계탕 컵라면을 맛 더럽게 개없다고 하면서 끝까지 먹고 있습니다. 이유는 하나입니다. 아까우니까. 예. <laughs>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에요. 진짜 이런 거 줘도 안 먹어를, 예, 아까우니까. 예.
아니, 산삼백숙 국물을 아까 먹지, 씨.
그래. 그러니까 앞뒤가 하나도 안 받는 거지.
그럴 거 그랬어. 그러니까 그럴 거 그랬어 지금.
에휴. 구라빵 없인 게 입맛 얕이지 뭐.
그냥 뭔 맛인지도 모르겠어. 솔직히 말해서.
똥 싸고 있네. 아이고, 진짜.
아 진짜로 먹어봐.
안 먹어. 배불러 죽고.
아,
나 삼계탕, 야, 삼계탕에 상자도 나한테 꺼내지 마, 지금.
아 조금만 먹어봐봐.
삼계탕
국물 조금만 먹어봐봐.
<laughs> 아니, 나 이거 꺼내지 마. 지금.
아 국물 조금만 먹어봐봐.
배불러 죽겠다고, 씨.
알았어. 국물 조금만 먹어봐봐.
안 먹어. 아, 나 지금.
아 조금만 먹어봐봐.
그거만 봐도 나 형 지금 오버풀이야, 지금 그거만 봐도.
<laughs> 먹어봐.
진짜. 야, 형만 아까 형이 다 먹었어. 백수.
아니 조금만 먹어봐봐 이게.
<laughs> 아니야, 됐어.
진짜 형님.
<laughs> 됐어, 됐어. 아유 씨.
아까 내가 다 먹었다고, 씨.
그래도 어쨌든 남기진 않는다고 했습니다. 왜냐면, 예, 아까우니까. <laughs> 아유.
가자.
아 뭔 맛인지도 모르겠어 형님 진짜.
<laughs>
빵빵이 낫지.
우리 차 빵 아니잖아. 딴 데요. 어차피 기사님 빵 못해. 아니 먹다 말고 어떻게, 아 이거.
먹어봐.
아, 너나 먹어. 안 먹어라. 씨, 약간
아니 볶음김치 좀 다 먹는데? 볶음김치 다 먹습니까?
형님 뭔 맛인지 아십니까 형님?
아, 뭔 맛이야.
이게 지금 사리곰탕 맛 알죠 형님?
구라빵 없이. 살이 없다 알지.
그 맛이 형님.
<laughs> 근데 왜 삼계탕이라고 썼어?
그러니까 딱 그 맛이 형님.
아, <laughs> 아유.
사리곰탕 맛. 드셔보십시오 진짜. 딱 사리곰탕 맛입니다.
아니 그 사리곰탕에 그 치킨 스톡 가루 좀 넣나 보다. 어?
맞아요.
아유.
사리곰탕 맛입니다 진짜.
아이고 참 개똥 쌉니다. 예, 구라빵 없이.
아, 어디서 많이 먹어봤다는 그런 맛이 나더라고요.
예. 제목은 삼양 삼계탕인데 사리곰탕 맛이 난다고 지금 실시간 평가했습니다. 이거는 강 셰프의 개인적인 의견이지, 예, 뭐 삼양과의 대립관계나 뭐 이렇게 비하하는 말은 아닌 걸, 예, 실시간 얘기하고, 또 맛이라는 게 뭐 다 자기 평가하기 나름이지. 맨 다 맛있으면 씨, 다 떼돈 벌기 안 그래? 예. 일단은 삼계탕은 클리어했습니다.
아
예, 클리어했고.
이래서 삼계탕이네.
예.
<laughs> 이래서.
<laughs> 그 닭고기야?
<laughs> 예, 이래서 삼계탕이네.
닭고기야?
닭고기 맞아?
사리곰탕에 이거 하나 들어가서 삼계탕인 거예요.
<laughs> 아니, 건더기 지금 처음 만났어?
예.
<laughs>
내가 보니까 딱 이거예요.
예, 삼계탕 맞습니다.
<laughs>
닭고기 있습니다. 예, 구라뻥 없이. 예, 이건 삼계탕 맞습니다. 이 고기 덩어리 월척 하나 지금 건져서 실시간 인증했습니다. 예. 야, 볶음김치는 남깁니까?
아, 남겨야 돼요.
<laughs>
<laughs> 이런 건 남겨야 되는 거예요.
예. 어쨌든 지금 예, 삼양 삼계탕 리뷰를 짧게 해봤는데 결국에는 별점 10점 중에 4점이고 맛이 없지만 예, 한마디로 아까운 게 다 먹었고 예, 삼계탕이 맞다는 건 마지막 영상에 고기 큰 한 점으로 삼계탕을 인증했습니다. <laughs> 예, 다음에 면치기 한 7개 이짝저짝 예, 우리 강 셰프하고 우리 보디가드 강철 예, 면치기 한번 승부 한번 예, 다음에 찍을 날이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내일이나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자연스럽게 기회 되면 그런 게 내추럴한 거지, 이제.
네.
예, 어쨌든 삼계탕 리뷰였습니다. 예, 지금 태극기 보이죠? 예, 대한민국 정식 협회에 가입된 예, 셰프입니다. 셰프. 예, 삼계탕은 4점. 고기는 한 덩어리 이렇게. 예. makgeolli 파이터 아직도 지금 난리는 저 6.25 때 난리도 아니네. 아유, 저희는 시비 걸지 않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